유시아 Voice. 안녕하세요. 저는 국어교육과 18학번 김혜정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 손으로 대학 전공 서적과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의 필기, 과제 등등 그런 모든 것들을 한 손으로 전부 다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 한 손에가 없다면 저는 대학 생활을 이렇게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코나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. 코나를 만나기 이전에 저는 흰지팡이를 이용하여 보행을 했습니다. 흰지팡이를 사용하여 보행을 할 때에는 문을 잘 못 찾거나 계단에서 떨어지거나 장애물에 부딪혀서 넘어지는 등 여러 가지 사고들이 많았는데요. 코나와 함께 걸어가면서 요즘은 문도 잘 찾아주고 계단 앞에서 멈춰주니까 제가 미리 확인을 할 수 있고 장애물을 코나가 잘 피해줘서 제가 요즘은 안전하고 편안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시각장애인 최초의 성우가 되는 것이 장래 희망이고 꿈입니다.